자, 이번에는 포세이돈 한번 그려보는데 이, 요 사진상에는 삼지창이 없지만 원래는 삼지창을 들고 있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똑같이 제우스랑 마찬가지로 자, 위, 머리선, 지금 발선, 위아래 선을 이렇게 정해주시고 얘도 똑같이 이제 반띵을 해볼게요. 이제 반절을 잘라봅니다. 이제 하실 때 상반신이 바-, 너무 길지 않도록 이렇게 반절을 잘 나눠주시고 이제 요게 골반이 되겠죠. 그러면 또 반의 반, 여기서 반절, 또 반절 나누시면 요게 이제 얼굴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얼굴을 이번에는 이 동그라미로 안 하고 약간 계란형 타원으로 해볼까요? 타원으로 약간 요런 식으로 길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얼굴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 또 어깨를 보죠. 어깨를 보는데 이 포세이돈 아저씨의 어깨는 지금 이 사람을 기준으로 왼쪽 어깨가 지금 또 팔꿈, 그 어깨를 좀 약간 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목에 가깝게 지금 요 정도의 이제 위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깨 부분이 되는 거고, 반대로 약간 상, 그 이 몸을 살짝 틀고 있어서 이 뒤편의 어깨는 살짝 요 아랫부분으로, 너무 크게 표시를 해놨으니까 좀 줄여서 다시 요 정, 요 정도에다가 이제 몸이 틀어졌으니까 이제 상대적으로는 이 가-, 이 폭이 좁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시 바로 팔꿈치로 가기 전에 손목으로 갈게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가 이제 골반, 골반 위에다가 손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자, 보세요. 어깨, 어깨 여기 있죠? 예. 어깨에서 수직으로 쫙 내려보면은 손목의 위치가 어깨보다는 좀 더 우리 기준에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 어깨에서 일자로 쫙 내렸을 때 손목은 조금 치우쳐서 여기에 위치를 한다. 그러면 손은, 사람 손 되게 크네요. 요런 식으로 일단 손등만 그리시고 이제 요렇게 벙어리 장갑처럼 손가락 하나하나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벙어리 장갑처럼 그리세요. 네, 됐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기준으로 팔꿈치의 위치를 찍어 볼게요. 팔꿈치는 어딨냐? 요 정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 위치 관계를 보셨을 때 팔꿈치는 요 정도에 있다. 그러면 이제 뼈다귀를 연결을 일단 한번 시킵니다. 쫄라맨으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팔, 왼팔이 나왔죠. 왼팔. 자, 그리고 이제 오른팔 갈 건데 이 사진을 잘 관찰을 해보시면 왼팔은 지금 몸을 틀면서 뒤로 빠진 형태. 그래서 왼팔은, 아, 오른팔, 오른팔. 오른팔은 더 작습니다. 이 왼팔보다. 그쵸? 더 작게 그리셔야 돼요. 몸이 틀어졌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자, 어깨를 중심으로 팔, 왼, 어, 얘 팔꿈치는 아주 짧게 요 정도. 그리고 얘네들을 기준으로 해서 삼각형. 자, 삼각형 만들어 보시면 얘 정, 요 정도. 얼굴보다 높이는 만들어지는 형태. 그래서 팔이 요렇게 이제 갑니다. 손은 나중에 그리시고요. 네, 이제 요런 형태로 일단 팔이 나왔죠. 굉장히 오른팔은 짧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제 가슴을 중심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지금 허리가 요런 모양, 지금 옆으로 보이는 이 사람의 근육 라인을 조금 살려주면 더 좋죠. 요런 식으로. 그리고 몸의 중심선, 이제 가슴 가운데 있는 이 중심선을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굉장히 왼쪽으로 이렇게 치우친 모양, 그리고 배꼽이 보이는 이렇게 치우쳐 있어요. 지금 가운데다 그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허리가 음, 좀 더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허리를 좀 줄여서 다이어트 좀 시켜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오른팔을 한번, 아, 이 사람의 왼팔이죠. 왼팔. 왼팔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두 근육 한번 넣어주시고 요렇게 아주 통통하게 근육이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앞, 앞팔, 팔의 앞부분 근육을, 아, 이 골반, 이 손목을 너무 아래로 낮춰 잡았네. 좀만 올려줄게요. 그리다 보니까 손목을 조금 올려야겠다 싶습니다. 다시 벙어리 장갑 모양으로 그려주시고 팔꿈치에서부터 요렇게 팔 잡아주시고 됐죠? 혹시 너무 빠르거나 그 안 되시는 부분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덤으로 어깨에 있는 요 천 조각 이렇게 그냥 흉내만 내서 이렇게 얹어 줄게요. 어깨 위에다가. 그리고 유두도 겨드랑이 밑에서 나와서 이렇게 가슴 근육이랑 같이 좀 넣어주시고, 배도 왕자 좀 있는 것처럼 해주신 다음에 저희는 이제 오른팔로 가겠습니다. 자, 오른팔을 보니까 오른팔을 하기 전에 이제 목, 목을 좀 넣어주시고요. 이제 목 옆에 요 어깨, 어깨 근육 그리고 이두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 팔로 너무 직선처럼 확확 그리지 마시고 약간 곡선 처리해주세요. 자, 이 주먹 쥐고 있는 요것도 그냥 사각형으로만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굴은 아까처럼, 아까처럼 십자로 하시는데 이 콧나, 콧선을 보시면 얼굴의 중심이 아니라 왼쪽으로 조금, 저희 기준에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어요. 그리고 눈도 이렇게 T로 해주시고, 이 사람은 지금 또 뽀글뽀글,
수염,
예, 수염이랑 머리카락이 다 그냥 곱슬이에요, 아주.
손하고 머리카락하고 똑같네, 색깔이.
네?
손하고 머리카락하고 색깔이 똑같아.
어, 네.
이렇게 뽀글뽀글해서 일단 십자로 표현해 주십니다. 네, 이렇게 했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위에 했으니까 아래로 내려와 볼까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저희는 무릎의 위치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무릎을 파악을 하기 전에 발끝을 한번 볼까요? 발끝을 보시면 이게 지금 같은 선상에 위치해 있지 않죠? 그렇지 않나요? 지금 이 사람의 오른발은 왼발보다 이 수평으로 바-, 수평을 그어봤을 때 좀 더 위쪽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좀 더 위로 올려주셔야 해요. 이 밑에 라인을 지금 제가 밑에 진하게 한 것처럼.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짝다리 짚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 이 사람의 오른발, 이 사람의 오른발을 이 골반부터 쫙 내려볼게요. 완전 수직은 아니고 약간 틀어진 각도로 이 발목까지 내-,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 지점을 지금 그림이 잘 안 보이지만 저희가 그은 선의 가운데 지점을 표시를 하시면 요게 이제 무릎이 되는 거죠. 예, 가운데 제가 무릎 표시해놨죠. 네, 천천히 갑니다. 이제 오른발에 제가 빠르면 빠르다고 말씀했어요. 괜찮죠? <laughs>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손에 이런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선이 요거 완전 수-, 수직 아니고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모이는 형태. 예, 아, 좋습니다. 어, 지금 발까지 다 그리시네 벌써. 빠르다고 걱정할 일이 아니었네.
전혀 안 그랬어.
음, 네네.
난 그냥 연필로만 지금 실루엣만 따고 있어요.
네, 이제 하시기 전에 얘의 위치를 보시면 얘가 좀 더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얘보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이 끝선을 한번 정해놓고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라와요. 좀만 내려와요. 선생님 잠시만요. 얘가 보시면 이 수평을 그어봤을 때 이 발끝보다 얘, 어, 얘, 얘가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음, 아, 올라가네? 음, 한참 올라갔네?
네, 그, 그, 그거를 잘 찝어주셔야, 예.
음, 이 정도, 이 정도.
음, 선생님께서는 제가 봤을 때는 하반신을 굉장히 짧게 잡으셨거든요. 얘가 더 길어요. 그러니까 얘를 올리지 말고 얘를 내리세요. 아니, 얘, 얘를 내리시면 돼요. 아니, 아니. 얘를 지우시고 얘를 저기 보세요.
이거를 써나가.
이 선을 이걸 잡고 얘를 한 칸 내리시라는 말이에요. 조금만.
네, 너무 많이 이렇게 한번 관찰을 하시면서 자, 이 라인을 중심으로 얼마만큼 내려오는지. 이렇게 많이 안 내려와요, 여기 오른쪽 발이. 네, 그러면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 기준 오른발에 무릎이 나왔죠. 그러면 지금 얘의 왼쪽 무릎은 이 정도의 위치를 하게 될 거예요. 보시면 여기와 이 관계를 따져봤을 때 각도가 이 정도로 옵니다. 그리고 발목이 여기죠, 발목. 그러면 저희는 얘를 이제 골반에서 이어봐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또 휘어져 있잖아요. 요런, 요런 식으로. 그러면 이 발목의 위치도 한번 잡아주시고 발을 요렇게 내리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발이 약간 이제 틀어진 모양으로 요렇게 이제 포즈를 취하고 있죠. 음. 이렇게 오-, 왼발은 요런 꺾인 모양으로 생겼다. 음, 음. 고맙게도 이 사람은 발이 하나도 안 가려지고 아주 잘 보이거든요. 그러면 발부터 그릴게요. 발은 삼각형, 길쭉한 삼각형 모양으로 약간 이, 얘 오른발, 오른발은 밑으로 살짝만 처지게, 발이 생각보다 큽니다. 요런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주시고, 옆에 있는 이 왼발, 왼발은 오리발 모양으로 요렇게 이제 끝으로 올수록 멀어, 아니, 벌어지게끔, 멀-, 넓어지게끔 이렇게 이제 발 두 개 잡으시면 됩니다. 발이 두 개 생겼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는 옷, 옷 주름을 이제 그리시면 되는데, 일단 이 허리띠 같이 대-, 둘러져 있는 요 옷주름 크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덩어리로, 덩어리로. 자, 덩어리로 일단 튜브 같이 크게 그려요. 손의 위치, 손에 이제 맞게. 그리고 얘를 쪼갭니다. 쪼개. 옷주름들을 요, 요런, 요런 식으로 주름을 몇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쪼개줘요. 그러면 이제 옷주름이 이제 허리띠 같이 생겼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이 사람의 왼발, 어, 왼쪽 무릎을 기준으로 지금 여기 이 끝 라인을 정해주세요. 여기 잠깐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그릴 건 뭐냐면 이 외곽선이거든요. 이 외곽선. 그러면 이 무릎을 중심으로 이 일, 두 개의 선이 양쪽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 두 선, 그리고 이 얘들을 연결을 시켜보시면 실루엣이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죠. 이게 천의 밑부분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타고 갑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내려온 것들은 이제 이렇게 가서 얘에서 이제 감싸주고 있죠, 얘를. 그리고 여기는 뭔가 막 무릎이 이렇게 옷줄이 막 있는데 손, 왼손 아래에서 왼손 아래에서 여기가 이제 매듭이 되고 요런, 요런 식으로 이제 내려옵니다. 왼손 아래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적당히 얘네들을 이제 끝마무리를 이렇게 지어주시면 되죠. 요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무릎 밑에 만들어 놓았던 이 실루엣을 여기로 같이 연결을 시켜주시면 된다. 네, 요렇게. 그러면 이제 옷주름이 이제 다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오른발, 오른발의 굴곡을 이 무릎까지 이렇게 연결을 한번 시켜주시고, 그리고 이제 옷주름 아래로 나오는 요 발, 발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죠. 이렇게. 그리고 오른, 왼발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요 모양대로 내려주시면, 그려주시면 되죠. 그리고 요 옷주름도 중심으로부터, 이 사타구니로부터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퍼지게 여기는 V자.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모양은 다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올려보면은 전체적으로 포세이돈 아저씨는 이제 요런 옷을 입고 있죠. 지금 여기 뒤에도 이, 이 옆구리에 뒤에 있는 옷이 살짝 보이는데 그것도 살짝만 그려줄게요. 음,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명암 처리 조금 더 해주시면 이제 포세이돈까지 나왔죠. 그리고 명암 처리 계속 하시고 이 옷의 다리 사이에 이 아랫부분도 채워주시고 그러면 이제 음, 이런 모양. 일단 또 포세이돈도 여기까지 일단 하고 이제 이어서 제가 계속 봐드릴게요.